아니 마루씨 롱잡 많이 늘었는데? 진짜 많이 늘었네.
그러니까 많이 늘었죠?
진짜 많이 늘었는데? 솔직히 말해서 이거 못 칠 거라 생각하고 가져온 거예요.
그
어, 잠깐만, 뭐야.
개잘 치는데?
내 이럴 줄 알았어. 뭔가 노래가 안 끝날 것 같더라.
뭐 오늘 리겜동 일단 간단하게 한번 시작해볼까요?
네.
좋아요.
저희 먼프에서 리듬게임 동아리 이제 디맥하는 사람들 모아가지고 한번 같이 게임해보려고 이렇게 모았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하고 넘어가는 걸로 할까요?
오, 안녕하세요. 저번에 복론도 끝나자마자 리겜 시작한 끼얼마녀입니다.
근데 개 잘해.
아니야, 아니야.
연타 재능충. 근데 롱잡을 못 침.
맞음.
<laughs>
저는 먼프 리듬게임 최약체 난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저는 추석에 전부 치느라 <laughs> 리겜 못한, <laughs> 리겜 못한 약간 재활하고 있는 이리언이라고 합니다.
와.
안녕하세요. 리듬게임 최약체라고 하면 안 되겠지?
어?
아, 개소리 하지마 진짜.
와, 진짜.
오랫동안 리듬게임 했지만 주력은 두 개밖에 안 해봤고 생각보다 리듬곡 잘 모르는 찌밍이라고 합니다.
음,
음.
제 소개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리듬게임 동아리 회원 모은 사람이고요. 김편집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야,
예.
맨날 먼프에서 구박받는 사람인데요. 저도 나름 리듬게임 현역 시절에는 막 대회도 나가고 했다 이거예요.
야, 뭐야. 아니, 진짜 우승했잖아.
뭐야?
근데 이거는 이제 거의 한 뭐 10년 전이고 요즘은 그냥 해설하고 있습니다.
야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뭐야, 아니,
아, 왜 이렇게 많아?
아니
뭐야?
아, 근데 저거 뭐야?
나도 내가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어서 나무위키가 아주 긁어왔어.
도라에몽 배 뭐야?
아니 미친 인간 오른쪽에 심지어 잘렸잖아.
와,
그니까.
<laughs> 자, 그래서 우리가 먼프 리듬게임 동아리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, 제가 만들려고 했던 첫 이유가 같이 좀 해주세요. <laughs> 오픈 배지 좀.
아, 저 이거 반박하겠습니다.
뭘?
사실 김편집이 요새 그 민심 찾으려고 했다고 생각합니다.
어?
김편집 월드컵 한번 하겠습니다. 리듬게임 민심 조직이 vs 먼프를 갈아 넣어서 민심 살리기.
<laughs> 얘들아, 그렇게 됐다.
어.
갈아 넣어줘서. <laughs> 그래서 우리 앞으로 뭘 할 거냐면은 뭐 당연히 이제 같이 놀면서 리듬 게임을 주기적으로 뭐 하고 싶을 때 같이 하고 요런 것들.
네.
먼프에서 이제 사람 모을 때 했던 얘기가 이거였잖아요. 실력 한 3개월 정도 해서 실력이 얼마나 오르는지를 보자. 이제 제가 또 알려드리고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음,
뭐 일단 우리가 빡세게는 안 할 거예요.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은 시간 요구 안 할 거라고. 그치? 이유가 그거 외에도 이거를 앞으로 제 유튜브에 올리면서 리듬게임을 시작하는 사람들이나 이제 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좀 자료로서 보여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스트리머 페이스로 막 하루에 3시간, 4시간씩 하면 그 사람들한테 참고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조금 뭐 넉넉하게 꾸준하게만 하는 정도로 유지를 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, 둘 중 하나를 골라달라고 부탁을 드릴 예정입니다.
음,
자,
뭔가요?
어, 아하.
뭐냐면은, 자, 첫 번째, 주 2번에서 3번 정도 하는데 하루에 40분 하기.
<clears throat>
그리고 두 번째가 주 5번에서 6번 정도 하는데 하루에 20분 하기.
C 없나요, C?
거의 매일이긴 해.
매일, 매일 40분? 아니, 1시간?
해도 되는데 우리가 3달을 기점으로 잡고 할 거잖아요. 힘들걸?
네.
그거 유지하기가?
근데 저 전에 블루 아카이브 하고 한 두 달간은 두세 시간씩 한 것 같은데.
오, 그런가? 행.
그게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해도 되는데 조금 본인이 100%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수치가 있다면은 그거에 80 정도로 잡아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음,
나는 애.
저도 A.
A?
저도 그럼 A.
오케이.
A.
난지 씨는?
그럼 저는 B로 할게요.
왠지 그럴 것 같았어.
아니다, 아니다. 나도 B, 나도 B.
<laughs> 그러면
그러면은 A랑 B 둘둘 하죠.
어차피 하루에 40분씩은 무조건 할 것 같아가지고.
저도 근데 매일 디맥 들어가서 그 일일 샵 보거든요. 그러니까 어차피 디맥을 들어가, 매일.
아니, 그거 1일샵이었어?
아, 맞아. 그거 롯데 돌아가잖아. 맞아.
아, 근데
이거 근데 최저치고 이거 더 해도 돼요, 이거보다. 예, 이게
리듬 게임은 그거 있어. 깨달음을 얻은 순간 끄고서 다음날 하면 돼.
그거 있어. 맞아. 그러면 이제 손이 그거에 맞게 올라가고 그 다음날 갑자기 실력 확 늘어서 와.
어,
깨달음을 얻으면.
맞아, 맞아.
아니야.
음.
깨달음을.
진통제를 먹으면 돼.
<laughs> 진통제 먹고
어?
네?
게임하냐고.
그거 도핑이야, 도핑!
아니.
<laughs> 그러니까 도핑이야.
도핑 개쩔더라고. 아니, 진짜 안 되면 진통제 먹어요.
아니, 근데
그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할 수 있도록 그 장치를 좀 해놨거든요. 좀 이따가
아,
아하.
말씀드림.
설마.
김편집에게 관리당하는 삶.
<laughs> 너 말에 되게 히토미스럽게 하는 재주가 있다.
어쩌면 좋을지도.
<laughs> 뭔 소리야!
나 왠지 그 말 나올.
그래서 요걸 하면서 이제 숙제를 조금 내드릴 건데, 일단 첫 번째가 이거 DJ 클래스라는 시스템이 있어요. 이거를 일단 100곡을 메꾸라고 하는 거를 첫 번째 숙제로 할 예정입니다.
음,
987 저렇게 돼 있는데, 그래도 아예 안 하는 건 좀 그러니까 메꿔져 있으면은 요거를
그럼 메꿔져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요?
좀 갱신?
조금 뭐 갱신을 좀 해볼까요? 갱신할 수 있으면?
선생님, 저 저거 먹기 싫은데 편식하면 안 되나요?
음,
안 돼, 임마. 골고루 먹어. 변식하면 키 안 커.
<laughs>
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가 메인으로 할 거야. 뭐냐면은 짠!
누구누구누구.
SC 패턴을 많이 클리어하자. F12 누르면은 스크린샷 찍히는 거 알죠?
이절 결격수.
스팀에서. SC 패턴을 깬 다음에 그 깬 스크린샷을 우리 디코에다가 올려주면 돼요. 약간 이렇게 깨도 돼요. 122미스여도 깨기만 하면 돼요. result만 가져오면 돼요. 이거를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안 하던 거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.
선생님, 근데 122 브레이크로 어떻게 깨셨어요?
그죠.
저거요? <laughs> 깨지더라고 저게. 근데 여러분들도 알죠?
네.
오픈 매치에서 하면은 게이지 다 까여도 안 죽는 거. 오픈 매치에서 한 거는 13미스 이하면 인정합니다. 아, 이게 13개인 이유가 있어요.
아,
13개인 이유가. 프리스타일에서 14개를 연속으로 틀리면 죽어요. 자, 암튼 그런데 마녀랑 치밍은 추가 조건이 있습니다.
자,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
<laughs> 자, 일단 이리온 난지는 그냥 깨우면 돼요. 자, 깨월마녀는 97% 이상의 클리어
젠장.
야, 이 미친놈아, 그럼 저거보다 높을 거 아니야, 나!
화면을 찍어오세요.
그러면 치민쌤 99개
그럼 99% 이상 플러스 max combo를 해오면 됩니다. 아시겠죠?
야, 아니, 99도 아니고
또 해야겠지?
어딜 날먹을 하려고 해?
매콤.
너 지금 그냥 나는 하루에 50개씩 찍을 수 있겠는데도 이 생각했지? 내가 못하게 하려고 조건 걸어놨다 임마.
내가 언제? 내가 언제?
응? 힘들면 고쳐줄게. 이거 좀 조절해줄게.
구.
그리고 다음이 추천곡 연습해보기인데 요거는 아마 츠밍한테는 해당 없을 거야.
아,
나머지 3명은 아직 뭐 올해 거의 시작한 거잖아요. 요거 하면은 꽤 도움이 많이 되겠다 하는 것들. 특히 끼월마녀의 경우 롱잡, 그 리온난지 같은 경우는 우리 예전에 네오윙즈 했던 거 기억나요?
음, 음. 아, 그 여보컬이 노래 부르는 거 아니에요?
MX 12레벨에 엄청 막 폭타 달리는 곡 있었는데 츠밍은 될 거고 마녀씨도 아마 거의 될 거긴 해.
리온님 화이팅.
리온난지한테는 첫 번째 목표를 일단 이거 깨는 걸로 잡으려고. 이 정도 폭타를 치기 위해서 거쳐갈 만한 패턴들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일단 이거. 다들 게임하면서 지금 뭔가 설정 잘못하고 있는 거 없나 하고, 두 번째가 이거는 그냥 같이 놀자는 얘기예요. 같이 해보면서 뭐 요거저거 플레이 해보자.
네네네.
여기까지입니다.
음흠.
질문 있으신 분?
그러면은 디맥이 이제 세 달이라고 했을 때 다음에는 약간 뭐 이지툰이라던가 다른 리게임도 생각이 있나요?
플라티나래.
일단 메인은 디맥인데 장기적으로 제가 열심히 가져와 볼게요. 우리 다 함께 여러 가지 리듬 게임을 즐겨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종목들 한번 좀 가져와 볼게요.
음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우리 이제 게임하러 갈까요? 다들 그럼 요거 한번 가볍게 한번 해볼까요?
디맥 설치한 지 4년 됐는데 아직도 레벨
네, 가봅시다.
네.
170대.
가볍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디 한번 보자.
가봅시다.
보자.
노래 좋아, 노래 좋아.
노래 좋긴 해. 오, 그래도 다들 하나 딱 떨어지는 걸 100% 잘 낸다.
그 후반부에
라고 하자마자 난지 바로 레이트 개박살.
<laughs>
이거 봐봐, 치면 된다니까? 99%? 여기서 유지되면은
아니 지금 여기서 999예요? 뭐야?
말 시키지 마.
진짜 돼, 저거. 괜찮아, 열심히 쳐. 내가 저기 오디오 채워줄게, 옆에서. 이게 MX12니까 이 정도면은 SC 6, 7까지 되는 거잖아.
아니 근데 하필 첫 곡이 이거라서
아, 그러게.
아, 와, 나 진통제 죽었나봐. 팔 개 아파.
<laughs> 근데 잘 치는데? 생각보다? 이 정도면은 폭타곡 열심히 연습하면은 한 2주면 깨겠는데요? 다들 치면서 그냥 들어주세요. 지금 내가 어디 보고 치고 있는지만 한번 파악해주세요.
예.
여기서부터.
근데 그 말 듣자마자 동공이 막 흔들려요. 어떡해요?
<laughs>
그건 딱 점수 밑, 아, 그 뭐야, 그거 밑에.
콤보 밑에.
난 왔다 갔다 해.
아, 잠깐만.
아직도 왔다 갔다 해.
왔다 갔다 하는 건 괜찮아.
아! 에이, 못 받았어!
What? <laughs> 리온 씨는 어디쯤 봤어요 혹시 하면서?
저는 진짜 딱 그 점수랑 콤보 중간.
마녀 씨는 어디쯤 보는 것 같아요?
응. 레이더 뜨는데 바로 아래?
어? 아 진짜? 되게 밑에 보네?
아, 엄청 높게 보네.
그래서 오늘 이거를 물어본 이유가 있는 게 아까 전에 내가 봤던 위치, 그러니까 흔들리기 전에 대충 시선이 있었던 위치를 잠깐 기억한 상태에서 이거 할 건 아니고 잠깐만.
예? 어, 좋아. 난 좋아.
지금 좋아요.
아, 아니, 이거 안 할 거야. 잠깐.
아니, 좋은데?
이걸로 안 돼. 진짜 안 돼. 이거 해볼 거거든?
아, 나 이거.
치밍은 SC 해도 되고 나머지는 MX.
아니, 김편집, 나 이거 근데 그 조건 중에 매콤만 빼주라.
아, 근데 이거 은근히.
나 거의 다 초견이 많아가지고 99는 해볼게, 내가.
근데 그 매콤을 해오라는 게 일부러 한 번 더 하라는 뜻이기는 해, 사실. 아, 근데 매콤 일단은 빼줄게. 아, 이게 왜냐면은 괜히 막 두 번, 세 번 하다 보면 의욕 꺾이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시선 흔들린다 싶으면은 어디쯤에서 흔들리는지만 얘기해주세요.
난 거의 중앙 봐서.
아, 동치가 정말 싫어. 그냥 이거.
그래서 동치시킨 거임, 님들. 아니, 진짜야. <laughs>
저 동시 칠 때 시선이 밑으로 내려갔어요.
그지? 지금 이거 칠 때 밑으로 내려가죠, 님들.
난 렁이야.
이거 SC는 사실 치밍보다도 마녀씨가 해야 되기는 해. 이런 거 좀 빡세게 먹어야 돼. 여긴 안 내려가잖아, 근데 시선이. 지금 시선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보려고 온 거예요, 님들.
저 여기.
마녀씨도 지금 흔들리죠.
내려가요.
그 내려가고 있고. 요 정도가 내려간다. 괜찮은데? 여기도 흔들려요, 다들? 치밍 빼고?
난
아니요.
그다 오케이.
처음 들어갈게.
난지는 말 못하는 거 보니까 흔들렸고.
<laughs>
<laughs>
야, 이거 초견사로 어렵다.
어렵지, 초반부.
아, 근데 판정이 안 좋아.
이게 중간중간 그 동시치기 갑자기 와다다 내려올 때 좀 내려가죠, 시선. 그게 정상일 거야, 아마. 이게 약간 상한선으로 잡고 시킨 거거든요. 그러면은 요거 말고 요걸 해보자, 이제. 요거 하드. 치밍 SC 해도 돼?
하다가 89야.
아니, 저 츠밍은 SC가 개빡세, 진짜. <laughs>
근데 요거도 만약에 시선 많이 흔들리면은 조금 생각 좀 해봐야 돼. 더 낮춰야 돼, 이거보다. 원래는 처음부터 하나하나 잡아줄까 했는데.
어, 나 조졌어.
아, 나 조졌어라는 말이랑 같이 롱 놔버렸어.
<laughs> 되게 무슨 깜짝 놀란 것 마냥 롱 나와버렸네. 이 정도면 기본적인 배속은 안 움직여도 되겠다, 다들. 자기 세팅이 있네. 마녀씨도 되게 잘 맞는 것 같은데? 자, 여기서 시선 내려가는 사람.
저요.
저는 안 내려가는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직 이동치에서 시선 좀 내려가고. 마녀는 동치는 잘 치는데 롱을 놓침.
자, 지금 시선이 내려갈 수도 있는데 여기 시선 내려가는 거는 여러분들 시야 문제가 아니에요. 걱정 안 해도 돼요. 일단은.
난 또 고정하라는 줄 알고 고정해보려다가 틀렸어.
그러니까 지금
아, 너무 어려운데 후반?
와, 어, 씨.
<laughs> 하고 싶은 말이 있잖아. 원래는 그 시선 찾는 것부터 하려고 했는데 다들 평소에 딱 보고 있는 지점이 있더라고요. 거기서 내려가는 거는 지금 시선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노트에 있는 게 느려가지고 내려가는 거라서 그거는 상관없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어려운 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자. 아, 정확히는 어려운 거를 치기 위한 밑작업을 시작하도록 하자.
네, 아, 뭐 이거 아니었어?
요거 MX.
어, 안 해봤어.
와, 그림 진짜.
<laughs> 옛날 거라 그래.
그남.
양해 좀 해주세요.
그윽하네.
20년 됐어 노래가. 난지 이 화면 봐야지.
에?
딱 대라. 아, 제가 치지직으로 저거 보는 중.
응.
근데 난지씨 노트 되게 잘 읽네. 이 정도까지 무리 없이 읽는 느낌이네.
예?
아, 아니, 치고 있어요.
아!
치고 있어요. 괜찮아요. 말 건 거 아니야.
오,
<laughs> 저거 fast라는 거는 지금은 안 잡아도 되겠다.
아,
어, 또 검지가 안 차.
짜잔.
아이씨.
야, 너무
뭐야?
아, 아니, 아니, 싫어요?
힘들어.
난지가 이론보다 잘 쳤는데? 뭐야 이거? 무슨 상황이야?
아, 너무 어려워.
야, 너무 어려운데 이거?
<laughs> 아, 이거 리온씨가 약간 이런 스타일 약하구나.
여보세요?
좀.
오, 동치다.
저 계단을 진짜 못 쳐요.
동시치기랑 복합되는 게 어렵게 나오는 거를 좀 다들 좀 어려워하는 거고. 그지? 그럼 내가 난이도 한번 조금만 올려볼게. 여기서 더. 자, 요거다. 요거 SC.
아, 이거. 아, 92야.
음,
와, 나 B다.
그럴 것 같아.
아, 이거 후반에 나오는 그 반복되는 게 너무 어려워서.
나도 94하는데.
그지. 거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전전 시즌 오케이.
나
롱노트 나오면 귀신같이 브레이크 하나 올라가네.
놨어.
<laughs> 여기 다음이 좀 뇌절이야.
아, 진짜. 여기 문제야.
여기. 자신인데?
아, 그 말 하자마자.
아하. 야, 이 정도면은 리온쌤 S 할 수 있겠다.
에?
S 가능, S 가능.
멈췄어. 싫어요?
와!
난지씨 이거 많이 어려워요?
아,
이정 걸렸다. <laughs>
<laughs> 난지씨 이거
젠장.
이거?
어디가 어려웠어?
네?
아,
중간에 그러니까 뭐 이상한 패턴으로 나오는데 좀 힘들어요.
아.
그 막 두구두구 두구두구 하던데?
뭔가 반복되는
난지씨 그러면 지금 혹시 속도 안 빠르면 속도 좀 올려볼래요?
네.
한 2개 정도? 두세 개?
나 지금 나지씨한테 뭐 좀 물어보고 싶은데 물어봐도 대답 못 해줄 것 같아.
물어보세요.
<laughs> 지금 볼만해요?
예.
노트? 빨라요?
아, 노트는 괜찮은데 패턴이 어려워서 못 치겠어요.
아, 그러면 됐어. 그럼 됐어. 아.
인정.
자, 요거 SC.
빰빰빰.
이거 보니까 2월 마녀가 못 칠만한 거 해가지고 적어놓은 게 몇 개 있거든?
전 근데 이거 96인데?
아, 진짜요?
어?
오.
이거 브레이크 개수는 기억 안 나죠?
아, 97 쳐야지.
못 봤어요.
근데 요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잘 죽네. 마녀님도. 그렇다 이거지.
<laughs>
그렇다 이거지.
그러니까 늘었다니까로.
<laughs> 아니, 마녀씨 농사 많이 늘었는데? 진짜 많이 늘었네?
그러니까 많이 늘었죠.
진짜 많이 늘었는데? 솔직히 말해서 이거 못 칠 거라 생각하고 가져온 거예요.
으.
어, 잠깐만, 뭐야.
괜찮으신데?
내 이럴 줄 알았어.
<laughs>
뭔가 노래가 안 끝날 것 같더라.
집중해 임마! 노래가 어? 밑에 점수를 봐! 100만 점이 돼야 끝난다고! 90만 점 넘어야.
80만 점 안 넘어도 끝날 때가 많던데.
잠깐만, 롱이.
미안. 그럼 대충 마련씨 수준이 지금 요 정도는 할 수 있는 걸로 보이고, 그러면 한번 상한선을 알아보도록 하자. 자, 어느 정도까지 칠 수 있는가?
좆됐다, 좆됐다.
재밌겠다,
이거 SC 가자.
이게
재밌겠다.
열심히 쳐야지 끝까지.
안 냈다고요!
어이, 160.
안 냈다고요!
야, 나도 당했어. <laughs>